안녕하세요, 케인입니다. 오늘 신규 시즌 업데이트에 앞서 브롤러 밸런스 조정도 있었는데요. 버프된 것과 너프된 것을 비교샷으로 한번 알려드릴게요. 버프된 브롤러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최근 키우는 브롤러가 있다면 먼저 축하드립니다. 첫 번째는 미스터 P입니다. 기존에 있던 첫 번째 스타파워 취급주의가 기본 능력으로 들어가고 그 스타파워는 일정 시간에 한 번씩 데미지를 사십 퍼센트 올려주는 광역 피해로 바뀌었습니다. 두 번째 스타파워도 달라졌습니다. 기존의 스타파워는 궁극기에서 짐꾼이 더 빨리 나오는 거였는데 지금은 로봇 짐꾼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습니다. 한마디로 전체적인 데미지 상향 버프를 받은 셈이죠. 두 번째는 브록입니다. 브록도 마찬가지로 화염 스타파워가 기본 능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새로운 스타파워는 궁극기의 미사일량을 사십사 퍼센트 더 많이 날릴 수 있도록 변경되어 궁극기가 더 맞추기 쉽고 세졌습니다. 세 번째부터는 스타파워 버프를 받은 브롤러 재키입니다. 재키의 두 번째 스타파워인 튼튼한 안전모가 받는 피해 감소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맷집이 더 좋아지게 되었습니다. 네 번째 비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스타파워 벌집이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로 맷집이 더 좋아지게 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는 게일입니다. 첫 번째 스타파워 눈사태주의 기절 지속시간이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늘어나서 꽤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는 그리프입니다. 일반 공격이 삼백삼십에서 삼백구십으로 올라가서 전체 딜량이 꽤 올라갔습니다. 이젠 탱커 상대로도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곱 번째 로프스 역시 데미지 버프를 받았습니다. 일반 공격이 칠백오십에서 팔백사십으로 올라가서 여태 잘 쓰이지 않던 러프스가 모습만 가끔 보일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맥스 역시 데미지 피해량이 올라갔습니다. 기존 사백오십 일반 공격에서 오백십으로 올라가서 전체 공격력이 이천을 넘어가게 되었습니다. 너프 먹었던 맥스가 다시 할만해지겠군요. 지금부턴 안타깝게도 너프가 된 브롤러 크롬입니다. 모두가 예상했던 바와 같이 크롬이 너프가 되었는데 보는 것처럼 일반 공격에 땅에 닿는 속도가 멀리 있을 때와 가까울 때도 똑같이 일정해지게 되었습니다. 멀리 있을 땐 좀 더 빨라졌는데 가까울 때가 심하게 너프가 되었네요. 이젠 상대방이 붙으면 크롬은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타라입니다. 타라의 일반 공격 피해량이 감소가 되어 한 발당 육백구십에서 육백육십으로 전체 딜량 약 백 정도가 떨어졌습니다. 이젠 궁극기를 사용했을 때 데미지가 감소하여 적을 죽이는데 아군의 도움이 필요해질 거라고 하는군요. 마지막으로 데릴이 너프를 받게 되었는데요. 기존 궁극기를 사용해서 굴러갈 때 피해 감소량이 구십 퍼센트로 거의 무적이었는데 이제는 오십 퍼센트로 떨어져서 굴러가다 강한 공격을 받으면 죽을 수도 있겠군요. 이상 밸런스 패치 내용 소식이었습니다.